드립니다. 할렐루야. 우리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네, 오늘은 사도행전 강해 스물네 번째 시간으로 어, 평안히 든든히 서가는 교회라는 제목으로 사도행전 구 장 이십삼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나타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고 변화된, 사, 바, 변화된 사울은요, 그때부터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하기 시작합니다. 쉽게 말하자면 이제 노는 물이 좀 달라진 거예요. 예전에는 예수를 부인하던 유대인들이 그의 친구들이었습니다. 사울은 항상 그들과 어울렸고 그들의 지도자가 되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같이 핍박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만나 변화돼서 예수 믿는 사람이 된 이 사울은 이제 그 노는 물이 달라졌습니다. 십구 절을 보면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있었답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하고 이제 어울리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교회에 나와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게 되면요, 가장 먼저 만나는 사람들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 이전에는 세상의 친구들하고 어울려서 이리저리 돌아다녔다면 예수를 영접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세상의 친구들보다 예수 믿는 사람들과 어울리는 시간이 훨씬 더 많아지게 되는 거죠. 할렐루야. 여러분, 맞습니까? 네. 그래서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성도님들은 이제 당신은 세상 친구는 별로 없고 이제는 교회 친구들만 남게 됐다고, 그래서 전도를 하고 싶어도 주변에 전도할 만한 친구들이 별로 없다고, 이미 다들 교회에 다니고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기도 합니다. 맞습니까? 맞죠? 사실 그 말씀을 듣고 제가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저도 그렇더라고요. 옛날 고등학교 시절에는요, 교회 다니지 않는 친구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과 함께 어울려서 같이 놀면서 전도도 참 많이 했었습니다. 그런데 신학대학에 들어가면서부터 멀어지더라고요. 고등학교 동창들이 대학교 일 학년 때까지만 해도 저에게 연락도 해주고 자주 만나주더니 심지어는 미팅까지도 시켜주더라고요. 그러더니만 이 학년이 된 뒤부터는요, 아, 동창들끼리 만나도 저에게 연락을 해주지 않는 거예요. 만나주지를 않아요. 자기들끼리만 만나더라고요.
아마도 목사가 되려고 신학교를 다니고 있는 친구를 만난다는 것이 좀 부담스러웠던 것 같습니다. 만나도 자기들 놀고 싶은 대로 못 노니까, 저 때문에. 아마 그래서 그랬던 것 같아요. 여하튼 지금 제 주위를 돌아보면 예수 안 믿는 친구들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아니, 사실은 거의 목사 내지는 전도사들, 이런 사람들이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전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속상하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차피 함께 어울리면서 대화도 좀 통하고, 교회 이야기도 좀 하고, 같이 기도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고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들과 만나는 것이 지금은 훨씬 더 좋습니다. 말이 통하니까. 자, 그런데요, 그렇다고 오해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믿으면 세상 친구들을 만나지 말아야 한다는 말이 아닙니다. 만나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제대로 믿으면 우리의 만남의 내용이 좀 달라져야 한다는 거예요. 만나더라도 만남의 내용이 좀 달라져야 한다 그 말이에요. 예수 믿기 전에 친구들과 만나서 놀던 그런 세상적인 일들을 예수 믿고 난 이후에도 계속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를 제대로 믿게 되면요, 어쩔 수 없이 세상 친구들과 자꾸만 멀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왜? 노는 물이 다르니까. 그러므로 사실 가장 좋은 방법은요, 세상의 친구들과 교제를 가지되 그들도 예수를 믿도록 전도를 해서 예수 믿는 사람답게 그들과의 만남의 내용을 바꾸어 보는 거죠. 건강하고 건전하게. 만나서 어울려 놀아도 죄를 짓지 않고 건강하고 행복한 교제를 나눌 수 있도록 말입니다. 여하튼 이렇게 예수를 구주로 영접하게 되니까요, 이 사울이 변했습니다. 예수쟁이들하고 어울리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이 사울이 다메섹을 떠납니다. 자, 어디로 갔을까요?
오늘 성경에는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갈라디아서 일 장 십칠 절을 보시면 이때 사울의 행적에 대해서 우리가 보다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칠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아멘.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고 십팔 절에 보시면 그 후에 삼 년 만에 예루살렘을 방문했다 라고 기록을 하고 있어요. 갈라디아서에서. 저명한 복음주의 학자인 존 스타트라는 분이 계신데요. 이분이 사울이 이때에 아라비아로 간 이유에 대해서 그의 사도행전 주석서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사울은 멀리 여행할 필요가 없었다. 왜냐하면 당시에는 아라비아의 북서쪽 끝부분이 다메섹과 거의 닿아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면 사울은 왜 아라비아로, 아라비아로 갔는가? 어떤 사람들은 그가 선교하기 위해서 갔다고 말하기도 하지만 보다 설득력이 있는 이론은 사울에게는 이때 홀로 조용히 있을 시간, 예수님과 함께할 수 있는 영적인 준비의 시간이 필요했다는 것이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예수를 만나고 구주로 영접한 사울이었지만 그에게도 영적인 준비의 시간이 필요했다는 거예요. 훈련받는 시간이 필요했던 거죠. 마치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하신 후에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셨던 것처럼 사울에게도 아라비아에서의 고독한 영적인 훈련의 시간, 준비의 시간이 필요했던 것이죠. 사울은 그곳에서 복음 전도자로서의 자신을 준비하고 그의 영성을 새롭게 하고 예수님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하는 충, 충분한 준비의 시간을 갖고 돌아왔던 겁니다. 예, 실제로 이때 예, 사울은요, 아주 깊은 영적인 체험을 많이 하게 되죠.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교회에 나오고 예수를 구주로 영접했다고 해서 바로 사역자가 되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삼 년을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훈련시키셨고 그들을 준비시키셨습니다. 사울도 다메섹에서 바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것이 아니라 아라비아에서의 연단의 시간, 기도의 시간, 훈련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할까요?
네, 우리에게도 준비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배움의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훈련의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인 각성의 시간이 우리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현대교회에서는 이러한 준비의 시간, 훈련의 시간을 제공하기 위해서 제자 훈련을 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단지 일주일에 한 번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만으로는 사역자가, 사역자가 되기에 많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전문적으로, 체계적으로 훈련을 받고 영성과 지성이 모두 성숙됐을 때 보다 효과적으로 사역을 감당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도 제자 훈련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잠시 멈추고 있지만 코로나가 조금 더 잠잠해지면 다시 제자 훈련을 시작할 것입니다. 여하튼 이제 아라비아에서 영적 훈련의 시간을 갖고 돌아온 사울은 새 힘과 용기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욱 능력 있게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증언하기 시작합니다. 자, 그러자 다메섹에 있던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던 유대인들이 당황을 합니다. 그 사울이 누굽니까? 한때는 자신들과 함께 예수 믿는 사람들을 가장 핍박하던 사람이었거든요. 자신들과 한패였거든요. 아, 그런데 이제는 거꾸로 돼버린 겁니다. 아, 그 사울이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이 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결국 참다 못한 이 유대인들은요, 한때는 자신들과 친구였고 동지였던 이 사울을 죽이기로 작정을 합니다. 죽여버려야 되겠다는 거예요. 더 이상 내버려 두었다가는 큰일 내겠다고 말이죠. 저 사울이라는 자가 큰일을 내겠다고 그들은 염려를 했던 겁니다. 그래서 없애버려야 되겠다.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그들의 이 악한 계교가 사울에게 먼저 알려집니다. 유대인들은 사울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밤낮으로 성문을 지킵니다. 예, 성문을 나갈 때 죽여버리겠다는 거였죠. 이를 눈치챈 사울의 제자들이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서 성벽에서 내린 거죠. 탈출시킨 겁니다.
이렇게 다메섹 탈출에 성공한 사울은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자, 예루살렘에 도착한 이 사울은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과 만나고 싶었습니다. 예. 그들과 교제를 나누고 싶었던 거죠. 예수 믿는 사람들과. 그런데 문제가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제자들은 모두 다 이 사울을 두려워했던 거예요. 예루살렘의 성도들은 저 사울이 어떤 사람인지를 너무나 잘 알고 있었거든요. 저 사울이라는 자에게 잡혀서 고초를 겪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의 성도들은 사울이 예수 믿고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믿으려고 하지 않았던 겁니다. 예, 믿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가 변화됐다는 사실을 믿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믿지 아니하니. 네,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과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였다. 자, 그러면 이때 사울은 어떻게 했을까요? 아무도 안 믿어주는데 어떻게 했을까요? 예, 유감스럽게도요, 이 사울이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울 자신이 아무것도 할 수는 없었던 거죠. 사울이 아무리 나는 변했다라고 말을 해줘도 아무도 안 믿는 거예요. 그런데 바로 이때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바로 바나바였습니다. 그럼 바나바 아시죠? 예, 바나바가 나타난 거예요. 바나바는 이 사울을 사도들에게로 데리고 가서 사울이 어떻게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를 만나게 되었는지, 또한 예수께서 사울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 사울이 다메섹에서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복음을 전파하고 또 그가 어떻게 예수 때문에 핍박을 받게 되었는지를 교회의 지도자들인 사도들에게 아주 상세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말하기를 내가 보증하겠다 라고 말을 합니다. 바나바가 내가 보증하겠다는 거예요, 사울이 변한 거에 대해서. 그러면 여러분, 이때 바나바는 사울에 대한 나쁜 소문을 듣지 못했을까요? 아니요. 여러분, 이 바나바도요, 사울이란 인물에 대해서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을 겁니다.
사실 바나바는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에 대해서 직접 본 사람은 아니었, 아니었거든요. 직접 보지 못했어요, 바나바도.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과 함께 있었던 사람들은 모두 그리스도인들이 아니었거든요. 그들은 모두 사울과 한패인 유대인들이었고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는 데 앞장서, 앞장섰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면 바나바는 어떻게 사도들 앞에서 사울을 위하여 다메섹에서 일어났던 그 사건을 그렇게 확신 있게 자세하게 설명할 수가 있었을까? 네, 바나바는요, 사울의 말을 전부 믿어준 것뿐입니다. 예, 사울의 고백을, 사울이 예수님 만난 거에 대한 이 고백을 바나바는 믿어준 거예요. 그가 직접 본 일은 아니었지만 믿음의 형제 사울의 말을, 사울의 고백을 다 들어주고 신뢰해 주었던 거죠. 뿐만 아니라 바나바는 다메섹의 제자인 아나니아가 사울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에 대해서 말해준 것도 전부 다 믿어줬습니다. 신뢰해줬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어쩌면요, 이 일로 인해서 바나바는 사도들로부터 오해를 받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안 좋은 소리를 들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사울과 무슨 개인적인 친분 관계 때문에 바나바가 사울을 지금 변호하는 것이다 라는 오해를, 오해 같은 건 말이죠. 손해를 볼 수도 있었다 그 말이에요. 자, 그러나 이 바나바는 개의치 않습니다. 바나바는 끝까지 사울을 믿어주고 그를 위해서 변론해 주었던 거죠. 그러면서 말하기를 내가 책임지겠습니다. 이 사람 정말 변했어요. 이렇게 말해 주었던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바나바가 끝까지 사울을 위해서 변론해 주었을 때, 보증하면서 변론해 주었을 때 교회는 어떻게 했을까요? 네, 여러분, 이때 교회는요, 이 신실한 믿음의 형제 바나바의 말을 믿어줍니다. 할렐루야. 이게 중요해요. 믿어준다는 거. 신실한 믿음의 형제의 말을 믿어준다는 거. 이게 중요한 겁니다. 교회는 이때 바나바의 말을 믿어줍니다. 신뢰합니다. 그래서 사울을 예수 믿는 형제로서 받아들여 줍니다. 그래서 사울은 그때부터 예루살렘에서 예수의 제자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교제를 나누면서 마음껏 주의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사울이 이십팔 절부터입니다. 이십팔 절부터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아멘. 이제 사울은 제자들과 함께 있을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사울의 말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예루살렘을 자유롭게 출입하면서 사도들과 함께 진실된 성도의 교제를 나눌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의 일원이 된 거죠. 또한 사울은 그때부터 주 예수의 이름을 담대히 말하며 특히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복음을 변론하게 되었습니다. 유창한 헬라어로 말이죠. 그러자 그때부터 사정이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예루살렘 온 교우가 사울을 믿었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이 사울을 보호하기 시작합니다. 네. 교회를 핍박하는 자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한다는 첩보를 입수한 예루살렘 교회는 이 사울을 보호해서 가이사랴로 데리고 가서 다소로 안전하게 보내주는 것이죠. 교회가 사울을 보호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 다음을 보세요. 이것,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러자 교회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오늘 성경은 그러자 교회에 이러한 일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마지막 말씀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여러분, 교회가 어떻게 되었답니까? 온 유대와 갈릴리의 교회들 그리고 사마리아의 교회까지 온 교회들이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게 되었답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가 함께하여서 성도들의 수도 더 많아지게 되었다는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연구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들을 평안하게 또 든든하게 서가게 하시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교회 부흥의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구나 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교회 부흥의 비결은 바로 합력이었던 겁니다. 뭐라고요? 합력, 힘을 모으는 것.
교회의 온 성도들이 합력할 때에 비로소 교회는 평안하게 든든히 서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예수님의 제자들, 그 사도들은요, 한결같이 모두가 다 유대인들이었어요. 유대말을 하는 유대인들이었죠. 아람어와 예, 유대말을 하는 그 유대인들이었어요. 그런데 복음은 땅끝까지 전해져야만 했거든요. 다시 말씀드리면 헬라어와 헬라의 문화에 능통한 사람이 필요했던 겁니다. 당시의 헬라어는 지금의 영어 같은 거거든요. 전 세계의 사람들이 공통으로 쓰는 말들, 그게 헬라어였, 헬라어였거든요. 그러니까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헬라어와 헬라 문화에 능통한 사람이 필요했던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에 합당한 사람으로 사울을 지목하셨던 거죠. 헬라어에 능통했던 사람, 예? 헬라 문화에 익숙했던 사람, 그리고 그를 변화시키셔서 헬라 문화로 가득한 이 온 세계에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때 예루살렘 교회는 사울을 쉽게 받아들일 수가 없었던 거죠. 그가 너무나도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때 또 한 사람의 아주 중요한 사역자를 세우시는데 그 사람이 바로 바나바였던 거죠. 이 바나바는 어떤 사람이냐면요, 레위 지파 사람이에요. 아주 철저한 유대인이었죠. 그리고 교회의 예, 신뢰를 얻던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바나바를 중재자로 또 화해자로 세워주셔서 예루살렘 교회에 온 사도들과 온 성도들이 사울을 형제로 받아들일 수 있도록 보증하는 보증자로 세워주신 거예요. 그래서 사울을 돕게 하셨던 거죠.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말하냐면 바로 이때부터 이때부터 예루살렘 교회뿐만이 아니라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에 있는 모든 교회들이 더욱더 평안해지고 성도들의 숫자도 늘어나고 든든히 서가게 되었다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교회 부흥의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교회가 평안해지고 부흥하게 되는 최고의 비결은 바로 합력, 합력에 있었던 것입니다. 회심한 사울을요, 신실한 사역자인 바나바가 합력해서 도와줬고요. 바나바가 도와주지 않았으면 사울은 교회의 일원도 될 수가 없었어요.
바나바가 합력해서 도와줬기 때문에 사울이 교회의 일원이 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바나바의 말을 예루살렘의 제자들과 성도들이 한 마음으로 믿어줬던 거죠. 그래서 사울이 교회의 일원이 될 수가 있었던 겁니다. 마음껏 사역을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는 사울과 바나바 그리고 예루살렘 교회의 온 성도들이 마음을 합하여서 합력하여서 힘을 모아서 서로 도와주면서 복음을 전했던 거죠. 사울을 보호해주면서 지켜주면서. 그래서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뿐만이 아니라 유대와 갈릴리, 사마리아에 있는 모든 교회들까지 평안해지고 성도들의 숫자도 늘어나게 되고 더욱 든든히 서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우리 강진읍 교회에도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났으면 좋겠습니다. 합력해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서로를 믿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교회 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는요, 사울과 같이 타고난, 탁월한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 안에. 그러나 아직 그런 분들이 우리 교회에서 그 역량을 마음껏 발휘하지 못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그렇다면 우리에게는 바나바와 같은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바나바처럼 화해의 역할을 해주고 사람을 세워주고 격려해주는, 추천해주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동시에 바나바의 말을 믿어주고 신뢰해줘서 마침내 사울을 형제로서 예수님의 사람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여준 초대교회와 같은 마음이 넓은 성도들이 필요합니다. 좀 마음이 넓어야 돼요. 받아줄 수 있어야 된다고 말이에요. 다른 성도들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내가 하던 일을 좀 넘겨줘야 된다고 말이에요. 일을 맡겨줘야지 일꾼이 생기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므로 주님의 몸된 교회인 하나님의 교회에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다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네.
우리는 성격도 다르고요, 뭐 환경도 다르고요, 직분도 다르지만 우리 모두는 모두가 다 소중한 예수님의 사람들이요, 소중한 하나님의 백성들인 줄로 믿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렇게 서로 좀 다르기 때문에 오히려 모든 주의 성도들이 힘을 모아야 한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네. 모두가 다 사울이 될 필요는 없어요. 모두가 다 바울이 될 필요도, 모두가 다 바나바가 될 필요도 없습니다. 네. 각자에게 주신 은사대로만 사역하면 되는 거예요. 사울의 은사를 받은 사람은 사울에게 주신 사명을 감당하면 되는 것이고요. 바나바의 은사를 가진 사람은 바나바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면 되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 주의 성도들이 힘을 모아야 하는 거죠. 이것을 다른 말로는 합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합력. 저는 초대교회가 그랬던 것처럼 우리 강진읍교회도 합력하여서 주의 일을 함께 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나 혼자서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마음을 합하고 힘을 모을 때 초대교회처럼 우리 교회는 더욱 평안해지고 성도들의 숫자도 늘어나게 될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욱 든든히 서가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건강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